자, 삼각기둥, 삼각뿔, 삼각뿔대의 면의 개수, 모서리의 개수, 꼭지점의 개수, 옆면의 모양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각기둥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 밑면이 2개, 그리고 옆에 옆면 3개 해서 면의 개수 5개고요. 삼각뿔의 면의 개수는 지금 피라미드 모양 위에 3개랑 밑면 1개 해서 4개고요. 삼각뿔대는 위아래 밑면 2개, 그리고 옆면 3개 해서 면의 개수는 5개가 되겠네요. 그 다음으로 모서리의 개수는 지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옆에 하나, 둘, 셋 해서 9개가 될 것이고요. 지금 같은 경우 삼각뿔 같은 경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6개가 되고요. 삼각뿔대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옆에 하나, 둘, 셋 그래서 모서리 개수가 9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꼭지점은요. 지금 꼭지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가 되고요. 지금 삼각뿔은 하나, 둘, 셋, 넷, 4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삼각뿔대는 6개가 되겠네요. 다음으로 옆면의 모양은 지금 삼각기둥 같은 경우에는 이와 같은 직사각형, 그리고 삼각뿔의 옆면은 이렇게 보니까 삼각형이네요. 그리고 삼각뿔대의 옆면은 이와 같은 모양이기 때문에 사다리꼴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삼각기둥, 삼각뿔, 삼각뿔대의 면의 개수, 모서리의 개수, 꼭지점의 개수, 옆면의 모양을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